난 나부의 운기장군 경원이라고 하네. 장군은 일시적인 신분일 뿐이니 편하게 부르시게. 왔군. 여행에서 신기한 일이 있거든 내게도 얘기해주게나. 그래, 북쇼. 난 처리해야 할 일이 남았으니 멀리는 안 나가지. 과거의 적은 죽었거나 잡혔고 오랜 벗들은 바람에 흩어졌네. 그러고 보니 나도 노인이 다 되었군. 외부인은 나부를 선주라고 부르지만 나부는 선주가 아닐세. 나부는 나부야. 이 위령은 신출귀몰 병력 삼전 테마 정화 천군이라고 하네. 고서에서 본 이름인데 너무 길어서 첫 글자와 끝 글자만 따 신군이라고 부르지. 허점 투성이군. 날 따르라. 절호의 기회! 전술가란 때를 기다리는 법. 움직이지 마. 뇌전을 받아라! 전쟁은 잔혹하지. 괜찮아. 전장에 돌아오니 기분이 좋군. 물러거라. 고맙네. 전투는 장기처럼 매번 새로워. 호적수를 만난 것 같군. 전술을 보여줄 때군. 빛나는 위령이여, 명을 따르라. 즉시 처결한다! 이리 귀한 물건은 그대가 챙겨두게.